야사시TV.
네, 야구를 사랑하는 시간 야사시TV. 오늘은 스타 현미경 두 번째 순서입니다. 노현태 씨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삼성 라이온즈 팬이었는데요. 이분은 정말 저랑 키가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 야구를 정말 잘하세요. 저랑 비슷하게 물론 장타를 치진 않아요. 근데 이 부분이 나오면 무조건 주자를 나가서 그냥 이 베이스를 그냥 막 휘젓고 다니시니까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저는 이제 오른쪽인데 이분은 이제 좌타자라서 근데 아마 키가 정말 저랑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이 작은 사람들이 정말 잘해요. 근데 이 누구냐면 이게 누구일까요 하면 장효조 선수인데 어떻게 이광권 선배님이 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장효조 선수.
네, 워낙에 안타 제조기, 타율 제조기 뭐 이런 별명이 많습니다. 그만큼 훌륭한 선수고 좋은 눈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뒤에는 엄청난 노력을 하는 선수예요. 예, 다들 잘 때 밤에 이제 진행이 되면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외국에 나가서 있었던 일도 있고, 어떻게 해서 저 조그만 키에서 그 다부진 스윙이 나오고 그거를 돌파를 하고 본인이 연구해가지고 타격을 만들어냈는지는 잠시 진행이 되면서 제가
아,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선구안이 좋은 거하고 끊임없는 노력.
네.
이게 이제 장효조 선수를 뭐 타격, 안타 제조기?
네, 안타제조기.
별명이 뭐 그때는 뭐 짱구라는 별명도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리가 워낙 큽니다.
머리 대두시군요.
보통 저도 59, 여기 이제 출연하는 정삼흠 코치도 60인데 61이에요, 61. 그러니까 머리가 거의 이게 모자 안 나와야 맞춰서 써야 돼요.
예? 진짜요?
예, 짱구. 그래서 머리가 짱구.
아니 근데 키가 작으시잖아요.
굉장히 커요. 키가 70. 70 한 1, 2, 1, 2 될 거예요.
70이면 <clears throat>
근데 재봐야지 안 되니까 그것도. 70 한 1, 2?
에이, 그 김선미 선수도 제가 알기로는 키가 한 63, 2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노현태 씨는 82로 등록이 돼 있잖아.
그
82. 1m 82.
그 네이버에는 왜 182로 돼 있죠?
아니 그게요, 저는 썼어요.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지.
네네.
182, 150다고. 근데 150다가 <laughs> 없어져서 그런 거예요.
근데 키가 정말 이 72 정도 했는데 프로필엔 75로 나왔고, 호리호리하고 정말로 발 빠르고, 이 왜 타격에 왜 눈이 시력을 얘기하냐면 왼손 타자는 왼쪽 눈이 좋아야 됩니다.
희망사항이에요, 희망사항. 네네.
오른손 타자는 오른쪽 눈이, 왜 공을 몇 센치라도 더 길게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왼쪽 눈이 좋은 사람, 오른쪽 타자가 왼쪽 눈이 좋은 거는 여기서 지나가 버리면 오른쪽에서 못 받아쳐요.
아, 공이 오는 그까지.
그러니까 자기가 왼손잡이면 왼쪽 눈이 시력이 더 강한 사람이 타격을 잘합니다.
근데 선배님, 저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야구를 하다 보니까요, 공부를 안 해야 되겠어요. TV도 안 보고 핸드폰도 안 봐야 돼요.
왜?
왜냐면 이거 핸드폰이나 이걸 보다 보면 눈이 나빠지잖아요.
아, 침침하니까.
근데 왜냐면 타격을 할 때 눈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저도 요즘 타격할 때 제가 눈이 되게 좋았는데 요즘에 눈이 좀 침침한데 잘 안 보여요.
네, 그 이 유튜브를 보는 그 학생들, 뭐 리틀 야구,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모두 싫어합니다.
네. 네.
재작년 한 2, 3년 됐어요.
네.
모 대학교 선수가 그 PC방 가보면 이렇게 전쟁 총 쏘는 거 이거 다
네, 네, 네.
아,
실명해서 야구 그만뒀어요. 왼쪽 눈을 완전히 잃어가지고.
와.
그러니까 선수들이 요새 뭐를 하냐면 시간만 나면 여기 연습장에서 하다가 핸드폰 해요.
음, 음,
아,
이게 야구 선수는 이게 하루에 어느 정도 한 시간이고 뭐 이렇게 시간을 두고 하면 괜찮은데 이거의 직업이 돼버리면 눈 때문에 결국은 시력이 나빠지면 야구하는데 애로사항 많습니다. 그리고 안 돼요.
그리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정말 야구 같은 경우는 볼이 빨리 날라오기 때문에 눈이 안 좋으면 못 치잖아요.
네, 맞아요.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 네,
현태 씨는 노안이 온 거 아닌가?
아, 저 노씨예요. <laughs> 참 이상한 형이야, 저 형.
네.
사람 불러놓고 자꾸 이상한 소리. 아니, 노씨인데 자꾸 노안이라 그래요, 왜? 노현태예요, 왜 노안이라 그래요? <laughs>
장효조 선수 참 애석하게도 작고를 하셨는데 그 아주 후배들한테도 존경을 많이 받고 그 이광권 위원님 현역 시절에 맞대결도 많이 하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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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많이 했죠. 프로야구 생기기 전에 실업야구팀 때 그 포항제철이라는 야구팀 세미프로가 생겼을 때 그 당시에 이제 한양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가서 실업팀 때는 게임을 정말 많이 붙었어요. 그때는 뭐 완투하고 그다음 날 뚜시하고 이랬으니까. 근데 어느 정도로 그 장효조 선수가 이 타격이 정확도가 있냐면 제가 본 왼손 타자, 오른손 타자 중에 가장 공을 몸에다 끌어다 놓고 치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배트 칠 때도 한 주먹 남기고 쳤어요.
아, 짧게 잡고.
짧게 쳐도. 예, 그래서 게임 때 예를 들어서 뭐 윤동균, 김우열 이 정도 나오면 한 방 있으니까 조심하는데 장효조는 겁이 안 난 게 왜냐면 쳐봐야 2루타 3루타니까 어쩌다 홈런에 나올 수 있지만 짧은 쪽에 끌어치는 거는 그 선수를 당할 사람이 없었어요.
네. 아, 단타.
정말로 정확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몸에다가 최대한 붙여놓고 칠 수 있으려면 어떤 연습이 필요합니까?
네. 그러니까 시력도 좋아져 회전력이죠.
네네네.
스윙의 아크가 짧고 길고 이게 굉장히 짧게 나가야 돼요.
컴팩트하게 나가서.
예, 굉장히 나가서 앞에 스윙이 좀 길어진다거나 이런 자세가 되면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에 나무배 치는 선수들도 뒤에서 크는 것보다 앞에서 커야 되거든요. 스윙이 팔로우가. 뒤에서 짧게 나가서 앞에서 길게 치면 팔로우가 되면 그게 이제 큰 장타력이 나오는데 알루미늄 배트를 치게 되면 뒤나 앞이나 똑같아도 관계없어요. 맞는 대로 그냥 안 부러지니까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실업야구와 그 나무 배트 치다가 알루미늄이 돌아서서 한 7, 8년을 그렇게 했죠. 거의 10여 년을. 그때는 진짜 투수들 무덤이에요. 그냥 갖다 건드리면 그냥 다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서웠죠. 근데 장효조 선수는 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나가면 빨래줄이야. 그냥 땅 하면 그냥 공이 없어져. 그냥 빡 이렇게 나가서. 그러니까 3할을 말 안 해도 3할을 만들어 칠 수 있는 선수.
그럼 타구의 방향도 그러면 좌우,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기록이 굉장히 많죠. 좌우 중간 다 아무 쪽이라.
그게 참 더 강했다.
근데 몸 쪽에 또 굉장히 더 강했죠. 예, 몸 쪽에 강했어요.
참 대단한 선수였군요.
예, 나는 특히 언더스로 던지는 투수들은 왼손 타자한테 좀 약점이 있어요. 왜? 공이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네.
오른손 타자는 도망가는 공이기 때문에 잘 안 맞는데 왼손 타자는 공이 바깥에서 들어오거든요.
네네네.
그냥 받아치는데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맞히기도 했어요. 지금 얘기지만.
일부러 그냥 사구를 그냥 만들군요.
예, 그냥 다리로 주고 그냥 이렇게
아,
다리로도 좀.
했죠.
어차피 안타 맞아서 짜증나게 안타 맞는 것보다 그냥 맞춰서 그냥 혹시 부상이라도 당할 수.
예, 근데 그 장효조 선수는 야구 외로 음악을 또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외국 나갔더니 판을 그렇게 많이 사가지고 오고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저랑 좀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러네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키도 비슷. 근데 머리는 제 작은데.
그래, 그거만 좀 다르고.
근데 짱구는 머리가 컸어요.
그러니까요.
아, 머리 컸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의 저도 이제 짧게 잡거든요.
맞아요.
짧게 잡고 이제 그 우리 장효조 선배님은 이제 왼쪽이시고 저는 오른쪽인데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저랑.
그러니까.
다리기도 저도 빠르고.
그럼 장효조 선수는 포지션은 어디였나요?
외야수.
센터죠, 센터.
저도
외야 봤어요.
아, 센터. 그럼 발까지도 빨랐네요.
우익수도 보고 센터도 보고.
아,
센터.
예.
너무 비슷하네요.
비슷해요.
비슷하네요. 이제 키도 비슷하고
예.
네네.
머리 크기만 다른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뭐, 그 장효조 선수하고 또 얽힌 이야기 또 재미난 이야기 없으십니까?
그 선수, 그러니까 이 어깨는 보통 부모님한테 물려받아 타고난다고 그래요. 강한 어깨인 사람은. 그리고 타격은 물론 이제 소질이 있고 그런데 과거에는 아마추어 시절에니까 이제 대표 선수에서 외국에 나가면은 보통 이제 프리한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있는데 밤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그 아파트 안에서 막 북북 소리가 나더라고.
네네.
그게 시간이 12시인데 그때 맥주 한잔 먹고 들어와서 그때도 스윙을 하더라고.
와.
그러니까 혼자서.
혼자서.
그러니까 그 백인천 감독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지만은 조용한 데서 스윙을 하게 되면 개인 연습을 하게 되면 집중이 그렇게 잘 된대요. 아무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이승엽 선수가 56구 홈런 칠 때 저하고 인터뷰하면서 제가 물어본 게 타석에 들어가서 관중 소리가 요만큼이라도 들어오면 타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관중이 암만 3만 5천 5만이 떠들어도 타자의 투수의 공만 딱 보고 들어가서 거기에 집중해야지 안타가 나오고 홈런이 나오지 뒤에서 뭐 어머니 왔는데 야 뭐 친구 왔는데 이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 연예인 야구 사회인 야구들이 보통 담배들도 피고 하시잖아.
네네.
예, 그런데 못 치는 사람들 보면 다 이유가 있어요.
네, 맞아요.
뒤에서 하도 말 많은 사람들은 다 빵이야.
그러니까 우리 팀에 그 광수 형이라고 있거든요.
예, 아주 알지 내가 잘 알지.
그 광수생가 그 형이요. 목소리도 또 얍삽해가지고요.
등치에 맞지 않아.
네네. 그래갖고 뒤에서 막 타자가 막 칠라 그러면 야!
삼진! 삼진! 막 이러면은 타자가 짜증이 나요. 그리고 저도 이제 주자로 일루 나갔는데 뛰어! 뛰어! 야, 좀만 더, 좀만. 그래갖고 제가 주자 아웃 됐잖아요, 일루에서. 아, 그게 진짜 짜증나.
이 그림 만화하는 사람이 그 허양만 화백이라고 있잖아요.
네.
저하고는 굉장히 가까운데 그 형님은 되게 말이 작고 목소리가 굵은데 진짜 그 광수는 목소리가 가늘어.
네네. 네. 아, 이게 생긴 거는 이게, 아, 야, 이럴 것 같은데.
김보성이 같은데, 그지?
네.
<laughs>
야! 경수야! 도로해, 도로해! 왼쪽으로! 막 이런다니까요. 다혜야, 핸드폰 노래 불러봐! <laughs>
아니, 박광수 씨가 저랑 이름도 비슷하고 또 저랑 또 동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 제가 별명을 하나 지어줬죠.
네.
애완용 멧돼지. <laughs>
<laughs>
그 장효조 선수 얘기하다가 또,
아, 그러네요. 또 삼천포로 가졌네. 아, 삼천포 이야기는 너무 많이 나서 이게 삼천포 주민들이 제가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형 동네가 삼천포 아니에요?
아, 그쪽 근처입니다. <laughs> 아마 장효조 선수 하니까 지금 막 노현태 군이 본인의 막 도플갱어인 양 막 좋아하는데, 예.
<laughs> 아, 그리고 예. 왜냐면 저희 삼성 팬이었고 그때 당시에 장효조 선수도 좋아했지만 장태수 선수, 뭐 이만수 선수도 막 엄청 좋아했거든요.
아, 전설의 타자들.
예. 그리고 일단은 저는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그 요즘 이제 선수들 사생활은 제가 어느 정도 아는데 옛날 선배님들의 그 야구 외의 사생활은 어땠는지 장효조 선수의 좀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저도 네, 아마 모범적으로 사셨을 것 같아요.
네, 그 담배 안 했고 술 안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드시고.
형 저랑 똑같아요.
했고, 예, 술 안 했고.
저랑 똑같아요.
근데 술은 은퇴하고 많이 먹었습니다.
우와, 맞아요.
왜냐면 최동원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탑에 올라가 있던 선수들이 그 당시는 지금 구단이죠.
음,
네.
기업에서 보통 독보적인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어.
왜냐, 뭐 노조를 만드니 뭐 이렇게 해서 그 항상 구단하고 마찰하고 선수 대변인이 됐기 때문에 장효조 선수도 제가 볼 때는 항상 선수를 앞장서서 주장을 많이 내세우고 그랬기 때문에 구단에서 별로 좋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롯데하고 삼성하고 대형 트레이드가 만들어진 거죠.
아.
그래서 은퇴하고 나서 현장에 없었어요. 코치도 안 했고. 그러니까 이제 돌아다니면서 아들 가리키고 이랬는데 그때 받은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음.
그 나중에 그 이선희 선수한테도 물어보고 그랬지만 그 2군 감독을 마지막에 했어요.
네, 맞아요.
그 전에 술을 엄청 먹었대요. 그리고 이미 본인 몸이 다 퍼진 건 알고, 그 내가 야구장 가서 만나면 야 짱구 오래간만이다 우리 얘기하는데 얼굴이 까맣더라고.
아.
아,
머리를 그 장효조 선수는 완전히 그 뽀마드라는 그 기름 바르고 완전히 다 댕겨요. 그러고 댕긴다고. 그 왼손잡이 걸음걸이 아시죠?
네.
이렇게 걷는 거. 약간 이렇게 걷는다고. 김성근 감독도 똑같이 이렇게 걸어. 오른손은 똑바로 걷는데 이렇게 걷는다. 이렇게.
<laughs>
왜? 여기가 커서. 심장이 크대 여기 왼손. 이 얘기지만. 그래서 그 장효조 선수는 그때 받은 스트레스, 그다음에 지도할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도력이 선수들한테는 처음엔 먹히질 않았어요. 왜냐면 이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야 가운데로 다 들어와. 그러니까 자기 스윙이 다 옳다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근데 사람이 손가락도 틀리고 발도 다 틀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선수에 맞는 거랬는데 그 효조 선수는 굉장히 자존심 강하고 본인이 혼자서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최동원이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을 보면 거의 1등입니다. 정신병자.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1등 하려면 정신병자가 돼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삼성병원 원장님의 얘기에서 나온 얘기예요.
아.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저희들이 모든 분야에서 1등 하려면 정신병자가 아니면 1등 못한다. 그게 사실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효조 선수는 먹는 거부터 굉장히 식단 관리도 잘했고 집도 잘했어요. 와이프한테도 잘하고. 근데 결국은 그 스트레스라는 그런 걸 많이 받아가지고 몸에 쌓였던 거예요. 근데 그걸 말을 안 한 거지. 그러니까 초창기에 고쳤으면 되는데 그걸 안 했어요. 최동원 선수도 저하고 LG 때 한화 코치로 갔을 때 같이 갔거든요. 거기서 대장암 수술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박철순이하고 똑같이 받았는데 둘은 갔어요. 박철순이는 지금도 맥주 먹고 다녀요. 그게 성격이 털털하고 자꾸 잊어먹고 이게 활동적으로 운동하면 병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그냥 한쪽으로 이렇게 뻥 하고 이렇게 있으면 결국 본인한테 손해입니다. 정말 아까운 인재가 둘이나 갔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트레스가 원인이에요.
예, 스트레스가 원인이에요.
보니까.
그러니까 야구 선수, 특히 야구 선수는 야구 외적인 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걸음도 손톱 밑에 요만큼 종기가 나도 야구 못 해요. 왜냐면 온몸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밥 먹는 거, 걷는 거, 잠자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신경 써야 되고 그러는데 하여튼 제가 볼 때는 두 선수가 먼저 가긴 했지만 대한민국을 야구를 대표하는 그런 아주 모범적인 선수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장효조 선수를 추모하면서 정말 프로야구에 큰 자취를 남긴 그 마지막 또 생활이 또 야인 생활할 때
네.
네네.
그렇게 또 쓸쓸한 길을 가셨다고 하니까 더 또 숙연한 마음이 듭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야구를 사랑하는시간 야사시TV.